여태까지 그거 나왔어?
감사합니다.
응, 그거. 완탄 없으니까 그거나 먹어. 뭐 미세먼지 뭐 그거 뭐 어쩌고 저쩌고. 동치미 담갔다. 학생이지 그럼 뭐야.
그렇지. 나도 배울라고. 어떻게 해요? 물을 잘못 뽑았어. 조금만 하신다더니. 그래서 갈 거예요, 안 갈 거예요? <laughs> 점점 많아지는데 할머니? 동치미를 더 하시겠다고?
그럼 안 해.
할머니 집에서의 일 차 아침이 밝았다. 일어나서 내가 가장 먼저 하는 일은 커피 내리기. 믹서기에 간 원두와 드립백을 사용해 내리는데 물이 내려갈 생각을 하지 않는다.
너 먹어.
가만히 지켜보시던 할머니께서
뭐?
뭐?
젓가락을 가져오셔서 드립백을 휘휘 저으시기 시작하셨다.
아니 그냥 가난 가루를 그냥 타서 먹는 건 줄 알았어. 짜, 작게 가져들 있어서 그렇지?
어, 좀 작게 갈았어요. 어제보다 작게 갈았더니 잘 안 내려가네. 내려갔다, 내려갔다, 내려갔다.
나의 커피 인생에서 드립백이 막힌 것도 젓가락을 사용한 것도 모두 처음이었지만 뭐 어때?
아, 쑥 내려갔다.
해결사 할머니 덕에 나는 오늘 값진 커피 한 잔을 마실 수 있게
할머니, 다, 다 된 것 같은데? 이렇게 해가지고.
여태까지 그거 나왔어?
됐다.
예. 이거 물 넣으면 돼요. 이렇게. 감사합니다.
응?
감사합니다.
응, 그거.
아침상은 또 어찌나 정성스럽게 차려주셨는지.
기도할까요?
응.
처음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
아멘.
잘 먹겠습니다.
아, 어서 먹어라.
음, 맛있다.
괜찮아, 맛이?
네, 맛있어요.
완탄 없으니까 그거나 먹어.
말씀은 이렇게 하셔도 나는 안다. 할머니가 오늘 아침밥에 얼마나 많은 신경을 썼는지. 여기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최대한 열심히 맛있음을 표현하는 것이다.
와, 할머니, 너무 맛있어요.
어?
너무 맛있어.
된장에 맛있어.
오.
따뜻한 아침 식사로 배도 든든히 채웠으니 소화시킬 겸 콩까기를 시작했다.
보통 일이 아니구만. 할머니, 오늘도 날씨가 쨍쨍하네요.
응. 근데 오늘 뭐 미세먼지?
응.
그게 뭐 고스콘다.
맑은데?
아니 그래서 텔레비에서 그러더라고.
어. 아침에 테레비도 보셨어?
아니 어저녁에 그랬어.
어.
내일 뭐 미세먼지 뭐 그거 뭐 어쩌고 저쩌고 그래. 그래서 날이 또 구름이 끼려나 그랬더니 나는 좋네.
어.
콩을 까고 남은 줄기를 들고 밭 한구석에 가져가 쿨하게 던지시던 할머니. 밭을 찬찬히 둘러보시더니 이렇게 말씀하셨다.
동치미 담갔다.
동치미?
동치미를 담궈야겠다고. 동치미를 담그시겠다더니 어딘가로 가시는 할머니. 그렇게 집 앞에서 쪽파를 다듬고 계신 아주머니들 틈에 끼게 되었다.
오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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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학생이에요?
네, 대학생이에요.
어?
나 학생이냐고요?
학생이지 그럼 뭐야.
그렇지, 학생이지.
<laughs>
끝이 보이지 않을 것 같았던 쪽파 다듬기를 끝내니 갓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었다.
몇 개 따실 거예요?
조금 하도 두 개 딴다니까.
동치미 재료를 가지러 고추밭에 왔다. 할머니는 고추 두어 개를 따셨다.
이것만 해도 돼?
쪽파 다듬기를 도와드렸더니 쪽파가 생겼다. 갑자기 쪽파를 다듬으려고 했던 것은 할머니의 큰 그림이었던 걸까? 이번에는 고추를 다듬는데 고추가 병들어 할머니 맘에 들지 않는 듯하다.
안 잘라져. 맘대로 했어.
그 길로 일어나 비닐하우스에서 얌전하게 마르고 있는 고추에 다가가더니 그 자리에서 고추를 다듬어 나를 주신다.
잘 붙들어 매운 듯.
할머니의 다음 행선지는 무밭.
이거 순무지. 어휴, 곱게 들었네.
할머니의 허리춤까지 오는 무청 정글을 지나 중간에서 무를 하나 뽑으신다.
내가 이거 하나 먹고. 무 이파리 그거 삶아갖고 시래기 나물 무치려고.
오, 맛있겠다.
수확한 무는 수도가를 거치지 않고는 집에 들어갈 수 없다.
저 민석 엄마가 나 좀 달래.
할머니 말씀을 들어보니 이 보라무는 맛있어서 동네 분들에게도 인기가 많다고 한다.
아줌마 보라색 무 하나 줘. 동치미 담가 먹.
동치미 담그기 준비의 마지막, 칼을 간다. 말 그대로 칼을 간다. 집 안에 들어와 바로 칼질을 시작하시는 할머니. 칼질 소리만 들어도 정갈함이 느껴진다. 이 기회를 놓칠 수 없지. 나도 도와보겠다고 칼과 도마를 가져왔다.
나도 배우자.
문제는 동치미 무 써는 방법도
어떻게 해요?
썰어.
모른다는 거지만.
어떻게? <laughs> 나 몰라.
요만하게 썰어.
어, 이렇게. 그리고 어떻게 할머니? 이렇게 이렇게 반을 자르고.
이렇게. 어.
응.
이것이 아마추어와 프로의 차이일까?
어때요?
응?
어때?
응, 잘 썰었어.
<laughs> 어, 이렇게 하는 거구나.
이렇게 어머니가 무늬가 있잖아?
네.
보라색 무늬가 있잖아.
그렇지.
너 나가서 보라색 무 하나 더 뽑아가지고 와.
보라모?
응.
네. 요, 요만한 크기로?
에, 조금 큰 거 가져와.
큰가? 큰가?
응.
내가 무를 뽑으러 간 사이 할머니는 빠르게 칼질을 하시기 시작하셨다. 무, 홍고추, 청고추, 쪽파. 쪽파도 썰기 전에 높이를 가지런히 맞추신다. 와우. 쪽파를 다 썰 때쯤 밭에서 내가 돌아왔다.
할머니! 무를 잘못 뽑았어.
앞에서 뽑았구나. 그건 순무야. 너, 너 백 개 먹어.
예. 잘하다 만 거.
응.
이쁘지? 이렇게 하니까 이쁘지?
네. 네.
이렇게 이것만 썰어놓지?
응.
이게 들어가야 이렇게 해야 이게 무늬 놓은 거 같잖아.
반듯하게 썰린 무.
혜미야,
네.
거기 저 냄비, 이런 냄비 있지? 어, 그거 퐁퐁으로 좀 맑게 부셔갖고 물 좀 끓여.
네. 이거. 할머니 이거. 이거.
어? 어, 부셔. 내가 부신 건데 그 기름기가 있더래서. 뭐 불 켜야지. 불 켰어?
응.
어. 큰 이모래도 해서 줘 있다 줘.
하다 보니 주고 싶은 사람이 늘어간다.
뭐 하나 뽑아다가 해서 줘야.
뭐 하실라고? 뭐 하실라고?
어? 나 소금 가질라.
소금?
할머니는 가스불을 한번 확인하시고는 그릇을 들고 밖으로 향하신다. 소금은 어디 있는 걸까? 소금 자루에서 굵은 소금 한 그릇을 퍼 나를 주신다.
들어가. 나 뭐 하나 뽑아가지고 들어갈게.
오.
갖고 들어가.
그러고는 무 하나를 더 뽑아오시겠단다.
네.
무가 하나, 둘, 셋.
조금만 하신다더니.
<laughs> 갈수록 동치미의 양이 늘어간다.
남으면 먹지.
이번 무도 수도가의 목욕재계 타임을 피할 순 없다.
난 허리가 아프고 다리가 아파서 어디가 가고 싶지가 않아. 집이 그냥 가만히 있는 게 편안하지.
그래서 안 간다고요?
아니, 그런 게 편안하다.
그래서 갈 거예요, 안 갈 거예요?
<laughs> 아주 다짐을 해라.
응. 할머니 가셔야 돼요.
그래. 맛있는 거 사줘.
네.
할머니와 카페 약속을 잡는데 성공했다.
할머니 물 끓는데?
응?
물 끓어, 물.
그럼?
네.
그러면 꺼.
꺼?
어.
잠깐 좀, 좀 이따.
끄고,
끄고.
어?
에?
꺼.
꺼?
뭐가 작았다.
더 하시게요?
뭐가 작았어, 이게.
무가 적어요?
응.
더 뽑아오시게요?
어?
더 뽑으시게?
아니, 해먹었고.
<laughs> 할수록 많아지, 점점 많아지는데, 할머니?
하나 더 뽑아가지고 올 걸 그래.
아유, 입이 많아요.
재료 썰기는 이제 끝난 듯하다. 이제 남은 건 국물. 아까 끓여놓은 물에 소금을 넣는다. 냄비를 찬물에 넣어 식히면서 숟가락으로 저어주면 금세 소금이 녹죠. 이렇게 만들어진 국물을 통에 부어준다.
여기 찬물 좀 줘.
여기 찬물 추가요.
끝이에요?
응?
끝?
응?
끝?
응.
음. 오늘은 특별히 배도 넣는다. 배의 달달함 덕분에 동치미가 더 맛있어지지 않을까? 노동 후 찾아온 달콤한 휴식 시간.
할머니 요렇게 받치고 드셔. 응.
간식을 먹으며 한숨 돌리려는 찰나 할머니께서는 동치미를 더 해야겠다고 말씀하셨다.
너도 먹어.
아니, 김치를 더 한다고요?
어?
동치미를 더 하시겠다고?
지금 안 해.
언제 하신다고?
너 갔냐네.
아니, 내가 뭐 동치미를 다 하지는 못해도 도움은 될 거 아니오.
이래놓고 밭에서 순무 뽑아왔죠?
너 가다가 이 애가 집에 가서 일만 하다가 왔다 그러려고.
아유, 일하러 왔, 일하러 왔지. 그럼 제가 뭐 놀러 왔쇼?
할머니는 다음날 새벽부터 일어나 동치미를 세 통 더 완성하셨다. 내가 일어났을 때 모든 상황은 종료되어 있었다.